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CNC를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VCNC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나시면 왼쪽 오른쪽, 요거는 버전이 지금 4.9 버전입니다. 4.9.1입니다. 머신 센터가 있고 이제 CNC선반 요 두 가지가 있고요. 여기 보면 Run AVI 요걸 켜두지 마시고 꺼두세요. 이 동영상이 나오기 때문에요. 우선 머시닝센터 쪽을 한번 만져볼 건데, 왼쪽 마우스로 클릭 한번 하시고요. 그럼 이제 뭔가 물어보죠. 예라고 누르시면 화면이 좁아져요. 그래서 아니요라고 누르시면 별도의 창으로 요만큼만 나옵니다. 예, 요만큼만 나와요. 여기 이제 밀링, 머신 센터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은 이제 요렇게 나옵니다. 자, 컨트롤은 뭐 의외로 간단해요. 여기 한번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휠을 당기거나 밀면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휠을 꾹 누르고 돌리면 요렇게 움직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의 중간 휠을 꾹 누르면 여기 무브가 됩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그럼 VCNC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일, 할 수 있는 작업은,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수기 검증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수기 검증도 해주고, 오류를 찾아주고, 물론 정확한 그 오류 부분은 알려주진 않지만, 가끔 그런 창이 뜨기도 하지만, 혹은 이제 완성품에 대해서 치수 점검이나 체크 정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좀 뭐 프로그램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그러면 완성된 수기 프로그램으로 이제 검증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완성된 수기 프로그램 몇 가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저는 이제 요번에 O에 1001, 1002, 1003 각각으로 이제 세 가지 모델을 가져왔고요. 1001은 머시닝센터 쪽이고, 1002는 CNC선반의 축이고, 자, 1003은 CNC선반의 내경이 포함된 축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가지고 한번 이제 동작을 시켜 볼 거고요. 각각의 도면들은 이런 도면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머시닝센터 쪽 도면이고요. 공구는 네 가지를 쓸 겁니다. 그리고 CNC선반 쪽은 축은 이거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내경이 있는 축은 요거를 쓰려고 합니다. 됐죠? 자, 그걸 가지고 이제 요걸 한번 해볼 텐데, 먼저 이제 CNC 머시닝센터 쪽을 한번 돌려보도록 합시다. 그러려면 여러 가지 뭐 이게 쓰는 쓰임이 있는데, 즉 정석대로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컨트롤러는 환악으로 돼 있죠. 물론 이게 기계 장비는 뭐 이렇게 돼 있다, 그죠? 물론 요즘은 이제 VCNC도 있지만 GVCNC라고 해서 좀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무료로 사용하려면 VCNC가 이제 무료로 계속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여기 환악으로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여러 가지 명령어 아이콘들이 빠져나와 있는 형태고요. 여기 앞에 있는 이 부분은 기계 설정이라고 해서 눌러주시면요. 지금은 소형 머시닝 센터에 설정이 돼 있고 환악 컨트롤을 쓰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장비에 따라서는 이제 지멘스를 컨트롤을 쓰고 있다면 지멘스를 클릭하고 적용을 누르시면, 예, 여기 지멘스 화면으로 바뀌죠.
예, 그런 거예요. 자, 우리나라는 환학이 뭐 대부분 차지할 테니까 환학으로 좀 바꿔놓고요. 예, 일단 확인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는 기계 설정, 근데 얘는 한 번만 설정해 주면 얘들 세팅이 이제 고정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얘는 한 번만 설정해 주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이제 NC 프로그램 그 코드 열기라는 아이콘이 보이죠? 클릭하시고, 저는 바탕화면에 이제 해놨거든요. 5210001이 요게 머시닝 센터라고 했죠. 공구 4개가 포함된. 클릭을 하고 열기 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얘 글씨가 좀 큽니까? 작습니까? 뭐 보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밀거나 당기면 화면이 커졌다 작아졌다가 해요. 적당한 크기로 두시고, 됐죠? 리셋 누르시면 커서가 여기 뭔가 눌러져 있다가도 리셋 누르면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리셋 누르면. 자, 그 다음에 공작물 크기 잠깐 들어가셔서요. 도면 잠깐 보고 올까요? 도면은 70, 70에 22다, 그죠? 그죠? 70, 70에 22, 요거 두께 22로 바꾸고 적용을 눌러주십시오. 요게 살짝 커졌을 겁니다, 아마. 그 다음에 공구 설정 들어가서 공구 세팅은 지금 1번, 2번만 돼 있고 20파이, 10파이가 들어가 있어요. 저는 어떻게 짰냐 하면요. 머시닝센터 얘를 짤 때 공구는 요렇게 짰어요. 예, 이렇게. 여기 10파이짜리 end mill이 1번이고요. 4파이짜리 센터 드릴이 2번이고 드릴은 6.8짜리, 그 다음에 탭 드릴은 M8짜리 1.25 피치가 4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RPM을 썼고 요런 이송 속도를 썼고요. 네, 되셨죠? 자, 그러면 다시 VCNC로 넘어오시고, 자, 그러면 여기 공구 세팅이 1번부터 4번까지 일치하지가 않죠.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죠? 여기서 만들진 않고요. 라이브러리 쪽에서 만들어서 여기 밀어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Drag and drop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자, FEM 요게 flat end mill이라고 해서 평 end mill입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 한번 해주고 숫자를 드래그로 한 다음에 10으로 바꿔주고요. 수정을 반드시 왼쪽 마우스로 클릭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를 드래그, 자, 클릭한 상태에서 손 떼지 말고 왼쪽 마우스 요 1번 터렛 쪽에 갖다 놓고요. 손을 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교체가 돼요. 자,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센터 드릴은 여기 있어요. CDR 센터 드릴, 이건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숫자를 4로 바꾸셔도 되고요. 바꾸셨으면 무조건 수정 눌러주시고 2번 요거를 마우스로 놓고 왼쪽 마우스로 든 다음에 여기다가 놔주시면 되겠죠. 예, 되셨죠? 자, 요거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 2번에다가 놓으시면 이렇게 교체가 됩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드릴 쪽 한번 클릭해서 아까 6.8이었나요? 6.8이라고 하고 수정 눌러주시고 3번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자, 왼쪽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에서 손 떼지 말고 여기다가 드롭 손을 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은 탭이죠. 탭은 아까 8이었습니까? 탭 드릴 수정하시고 한 칸 옮겨 놓고요. 왼쪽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손 떼지 말고 4번에 놓고 손을 놓으시면 여기 4번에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됐죠? 자, 공구 보정 설정을 반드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적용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원점 설정 클릭하고, 원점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여기 딱 붙죠. 뭔가 알아내고 왼쪽 마우스 클릭, 또 마우스 왼쪽 마우스 클릭 확인 누르시고, 자, 좀 당겨 볼까요? 결국은 여기 붙은 거죠. 원점은 우리 여기 잡은 거죠. 예, 맞습니다. 도면상에서도 저는 가공을 할 때 이 부분을 원점으로 삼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 일치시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작을 시키면 되는데요. 이제 가공을 하려면 여기 일반적으로 여기 자동 모드에 되어 있으면 가공이 돼요. 그죠? 이게 여기 클릭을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렇게 조그가 움직이긴 합니다. 일단 자동으로 이제 가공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거는 피드 값이 지금 이제 100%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좀 순식간에 지나갈 거니까 한 40% 정도 클릭을 한번 하시고요. 왼쪽 마우스. 자, 나머지도 뭐 많긴 한데, 자, M01은 M01 optional stop, 이게 원래 기계 장비에서는 optional stop이라고 나올 텐데요. 여기서는 M01 stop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근데 제가 M01을 여기다가 만들어 넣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있으나 없으나 지금 의미가 없고요. 싱글 블록 정도를 켜주시면요, 이게 한 줄씩 이제 실행이 되겠죠. 아시듯이 뭐 센터 장비에도 그렇게 써있다, 그죠? 뭐 물론 G코드가 M00, M01, M02 되게 많습니다만 G코드에 대한 설명은 또 차차 또 진행하기도 하고요. 우선 오늘은 VCNC를 활용하는 방법이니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비상정지 버튼이니까 굳이 누를 필요는 없고요. 됐죠? 요거 하나만 켜놨습니다. 자, 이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자동 개시, 요 버튼 이제 사이클 스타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공 시작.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러면 한 줄씩 여기 내려갈 거예요. 지금 이 줄을 읽고 있는 소리가 아니라요. 이제 이 줄에 와서 요걸 클릭해주면 이제 이걸 읽었다는 소리예요. 여기 가 있다는 소리고, 아직 실행한 건 아니고요. 자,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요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원점 복귀할 겁니다. 휙. 그죠? 지금 원점에 갔다는 소리는 여기 갔다는 소리예요. 되셨죠? 좀 확대하고. 자, 그 다음에 또 자동 개시. 자, 공구 교환 위치로 가서 2번 공구로 교체했고, 그 다음에 G54 좌표계를 읽으면서 이제 이렇게 공구가 옵니다. 예. 자, 요 모양하고 같이 움직이겠죠. 이거 도면상에 이제 공정을 설명해 드리면, 센터 드릴을 한 번, 두 번 찌르고 드릴 한 번, 두 번 관통하고요. end mill로 윤곽을 깎고 end mill로 포켓을 깎고 마지막에 탭이 이제 여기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정상으로는. 다시 다 들어가서요. 또 사이클 스타트 해볼게요. 그럼 G81로 센터 드릴 찌르죠. 속도가 좀 늦다, 그죠? 한 60% 당이 더 됐죠? 자, 그 다음에 들어주면서 공구를 바꿔주고요. 자, 드릴 공구가 이제 내려와서 이제 가공을 할 겁니다. 여기에 G코드 상에서는 83이니까 팩드릴 썼다, 그죠? 자, 팩드릴로 바바바바 찌를 거예요. 보세요. 바바바바바바바 찌르죠? 또 바바바바바바바 찌르죠? 관통을 했을까요? 밑에 살짝 열어볼까요? 예, 이거 보셨나요? 관통이 됐죠? 예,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end mill 윤곽이 움직입니다. End mill 가지고 이제 윤곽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가공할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마우스로 계속 클릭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속도를 조금 높여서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얼추 확인이 됐기 때문에 싱글을 off 시켜놓고 플레이하면 이제 연속적으로 계속 갈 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켓을 들어갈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수기로 이제 짠 거거든요. 그래서 수기로 이제 NC 프로그램을 짠 거라서 이제 이렇게 움직입니다. R 타고 또 R을 타고 가죠. 여기에도 뭐 할 얘기는 되게 많아요. 보정의 얘기도 하고, 그죠? 뭐 이송 속도나 이런 것들 구하는 것들이나 뭐 되게 얘기를 할 텐데, 우선은 이제 이 G코드 가지고 VCNC를 활용하는 거니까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완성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할 수도 있다고요? 완성된 도면을 여기서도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원점 잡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눌러줘서 깊이, 가공 깊이가 실제로 3인지 4인지 이건 어디하고 일치해야 되나요? 도면에서 3mm, 4mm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겠죠. 네, 그런 것들. 네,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있는 것들이 이제 치수를 넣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반지름이죠. 이렇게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름을 넣고 싶을 땐 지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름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VCNC를 가지고 머신센터 수기짠 프로그램을 이제 검증하는, 예, 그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됐죠? 자, 확인되셨으면 여기 닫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 확인이 됐죠? 예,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 만약에 가공을 이제 수기로 했는 부분을 이제 했는데, 저는 이제 이걸 다 감안해서 이제 NC를 짰지만, NC 짜실 때 요런데 뭔가 실오라기처럼 뭐가 남을 수도 있죠. 무슨 말이냐면, 공구가 지나가는데 여기 미절삭된 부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없지만, 그런 부분도 이런 모양들이, 들깎이 모양들이 여기 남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VCNC나 이런 검증 프로그램을, 시뮬레이터를 가지고, 가공이 이제 완성이냐 미완성이냐를 확인할 수도 있겠죠. 그런 용도로 이런 VCNC라고 하는 NC, 그 다음 시뮬레이터 혹은 검증 프로그램을 잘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건 끝났으니까 닫고요. 아직 이거는 살아있다, 그죠? 이건 닫지 않았으니까. 자, 그 다음에 CNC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CNC 쪽에도 사용한 공구는 4가지를 썼고요. 이렇게. 자, 이제 이런 숫자들은 다 홀수로 돼 있죠. 외경은 홀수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내경할 때는 이제 뭐 짝수를 쓰고 그렇습니다. 뭐 대체로 회사에서는 그렇게 쓰니까요. 실무적으로는 그래요. 자, 요 도면은 실제로 이제 뭐 선반 기능사에 나온 시험 도면이고요. 아까 요 도면도 사실은 요거는 가공산업기사에서 나오는 수기 도면이에요. 예, 어쨌든요. 자, 요 도면 가지고 이제 봤을 때 요 도면을 보이죠? 뭐 뒷단 가공. 예, 여러분, CNC 선반에서는 가공할 때 좀 주의점이 있죠. 왜냐하면 그 주축의 첫 이제 조가 그 물 수 있는 파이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제 50파이짜리 도면을 이제 소재를 지급받아서 깎으면 40, 42, 41 이렇게 깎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조가 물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번거로워요. 교체도 가능하지만. 어쨌든 50파이짜리를 49파이로 먼저 깎는, 그러니까 지름이 큰 쪽부터 먼저 깎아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앞부분 지름이 작은 쪽을 마지막에 깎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얘도 어디에 있냐면요, 1002번에다가 제가 집어넣어 놨습니다. 외경 뒷단하고 앞단하고 이제 다 깎는 걸로 해놨으니까요. 이거 한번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CNC 선반 눌러주시면 얘도 마찬가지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럼 이렇게 나오고요. 얘도 화나 컨트롤러 맞습니다. 여기도 이제 기계 설정을 내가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닫고요. 그럼 우선 프로그램 한번 당겨볼까요? 당겨보면 열기 누르시고요. 여기 1002번이죠? 열어놓고요. 자, 그 다음에 공작물 소재, 요게 96이네요. 저는 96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50파이고요. 오케이. 적용 누르시고. 자, 공구 설정은 얘는 근데 이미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1357. 친절하게도 1번이 황삭, 3번이 정삭, 5번이 홈이고, 그 다음 7번이 나사예요. 근데 5번 홈은 홈 바이트의 폭이 4로 되어 있습니다. 4로 되어 있어요. 시험장에 따라서 4나 3이나 5가 될 수도 있습니다. 수정하는 방법 좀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4니까 건드릴 필요가 없는데요. 내가 수정하고 싶을 땐 라이브러리 쪽에 여기 보면 홈파기가 있어요. 요거 말고 요거 밑줄에 있는 거 얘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왼쪽 마우스로 여기가 드래그를 하셔서 요거 숫자를 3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요게 조금 작아진 느낌이 보이세요? 여기 3mm로 홈 바이트 폭, 이게 팁을 좀 바꾼 거예요. 그럼 얘를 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왼쪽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5번에 갖다 놓고 손을 놓으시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 팁이 요거 홈 바이트 폭이 3으로 바뀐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얘를 원위치시켜야겠죠? 4로 바꾸고 다시 왼쪽 마우스 클릭한 상태에서 갖다 놓으면 또 4로 바뀌겠죠. 이런 식으로 바꿉니다. 자, 보정 설정하기 반드시 눌러주시고 적용 누르시고, 자, CNC 선반의 원점은 항상 여기 센터를 잡죠. 그죠? 여기 잘 안 잡아요. 여기 잡아요. 원점 알아내고 자동 입력하고 적용 누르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자, 클릭하고 조금 띄우고요. 얘도 저는 얘를 어떻게 짰냐면요. 얘는 M01 있어요. M01. M01이 선택적 정지니까 실제로 M01을 이제 쓰는 경우는 물론 이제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뭐 칩에 이제 가공하다 보면 칩이 말려요. 경우도 있고 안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칩이 말리기도 합니다. 그러려면 중간중간에 한 번씩 세워주고 여기 칩 제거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죠? 다른 현상을 좀 막기 위해서 칩이 계속 쌓여 있으면 여기 외관 요 부분이 좀 지저분해집니다. 어쨌든 M01 있다는 소리는 뭐 그 CNC 선반에 optional stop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켜져 있어야 돼요. 이걸 써먹으려면요. 근데 무조건 세우는 방법은 요거를 M00으로 바꿔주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예, 이런 게 있습니다. 어쨌건 M01을 집어넣어놨기 때문에 나는 M01에서 세울 거야. 그러면 이걸 켜두시면 되죠. 그리고 single block을 켜놓고요. 속도는 이것도 한 60% 정도 내리고요. 얘도 당연히 자동에 놔야지 가공이 되겠죠. 자, 리셋 몇 번 누르고, 자, 이제 자동을 한번 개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공구가 오고, 이 뒷단이 이게 있다, 그죠? 예, 뒷단은 이렇게 가공돼요. 그쵸? 뒷단의 황삭이죠. 자, 그 다음에 뒷단의 정삭입니다. 정삭은 한 번만 지나갈 거예요. 어서 이렇게 정삭이고요. 그 다음에 뒷단에 홈이 있었다, 그죠? 또 홈 한번 찌를 겁니다. 아마 보시면 홈 바이트가 오고 한번 찌르고 됐죠? 자, 뒤로 빠지고. 자, 그러면 더 이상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럼 공작물을 돌리려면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여기 공작물 돌리기가 있어요. 이거 한번 눌러주십시오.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야 돼요. 됐죠? 자, 이번에는 싱글 블록을 끄고 그냥 스타트 한번 해볼까요? 됐죠? 속도를 조금 높여볼까요? 90%로. 그럼 좀 더 빠르겠죠? 예, 요게 이제 앞단에 해당하는 황삭입니다. 요 방금 뒷단이었고. 뭐 회사마다 이걸 1차, 2차 가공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뭐 앞단, 뒷단이라 할 수도 있고요. 됐죠? 자, M01에서 제가 요걸 켜놨기 때문에 여기서 멈췄죠? 다시 또 자동 개시하시면 앞단에 황삭, 그 다음에 또 앞단에 홈을 찌르겠죠. 자, 그 다음에 앞단에 나사를 찌르겠죠. 나사는 G92 방식으로 이제 냈습니다. 나사는 G92, 32, 그 다음에 76, 요 세 가지가 있어요. 지금은 92로 했어요. 자, 이 완성된 도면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검증에 들어가서 얘도 공작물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좋죠. <coughs> 수평 방향 측정하셔서 이렇게 포인트들을 다 각각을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피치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됐죠? 홈 바이트 폭은 아까 됐고요. 한번 찔렀다 뺐었죠? 이건 4였고요. 그 다음에 길이 방향도 수직 방향, 지름 방향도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이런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외경 가공일 땐 이런 거 쓰고요. 되셨죠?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 닫고 얘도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요 내경이 포함된 요거는 어떻게 또 세팅하고 가공하면 좋을까요? 그죠? 얘는 G코드를 이제 1003번으로 제가 짰거든요. 1003번을 보시면 이게 이제 뒷단이에요. 60파이 기준에 55입니다. 뒷단에 황삭, 정삭, 그 다음에 황삭, 정삭 끝났고 홈이 없으니까 끝이고, 이쪽은 뒷단에 보면 구멍이 넓죠. 이 부분부터 센터 드릴로 찌르고 구멍을 다 완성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뒷단에서 내경 가공이 다 끝나요. 뒷단에 센터 드릴, 뒷단에 드릴, 뒷단에 내경 황삭, 뒷단에 내경 정삭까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앞단으로 넘어오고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한번 세팅 한번 해보시죠. 네. 자, CNC선반 들어가셔서 아니요 누르시고요. 내경 세팅하는 겁니다. 자, 열기 누르시고 1003번 불러오시면 되겠죠. 자, 내경도 있는 거 60파이에 55였습니까? 네, 이거 60으로 바꿔주시고요. 길이는 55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적용 누르시고, 자, 공구 설정 들어가서, 자, 황삭은 좋은, 이게 외경은 다 있는데 내경이 없죠. 그래서 내경은 여기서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내경은 여기 있습니다. 자, 센터 드릴 더블 클릭 한번 해보시면 센터 드릴은 요거 8짜리라고 써있네요. 그죠? 좀 크니까 이건 4로 좀 바꾸고요. 그 다음에 요걸 왼쪽 마우스로 누른 다음에 아까 머신센터 했을 때 기억나시죠? 왼쪽 마우스 누른 다음에 2번에 놓으시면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소재에 보면 여기다 제가 적어놨는데요. 드릴은 제가 20파이짜리로 만들어놨죠. 이게 실제로 구멍이 얼마짜리인가요? 아, 25다. 그죠? 맞습니다. 구멍을 뚫을 때 이거 25, 물론 드릴 25도 있어요. 25로 뚫어버리면 여기 면이 거칠어요, 되게. 그래서 25보다 작은 24나 3이나 뭐 그렇게 뚫어 주셔야겠죠. 그래서 뭐 저는 22로 뚫겠습니다. 뭐 써있기는 20이지만. 자, 그러면 드릴에 더블 클릭하셔서 요거 22 완료 누르시고 drag and drop. 자, 그 다음에 6번에 자, T0606, T0600 그 부분이 이제 내경의 황삭에 해당해요. 요거. 자, 근데 얘는 여기 바로 집어넣으면 안 되고요. 이걸 조금 수정해 줘야 되는 게 있어요. 더블 클릭하시고 이쪽에 수정하는 게 아니라 홀더 쪽이에요. 홀더라고 하는 건 이 부분을 홀더라고 불러요. 팁 쪽 말고. 이 홀더, 지금 이제 홀더가 어떤 상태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얘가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으면 22파이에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좀 최대한 좀 작게, shank 폭이라고 하는 건 15로 정도. 그럼 여기 좀 더 얇아져요. 완료 누르시고 얘를 6번에다가 그 다음에 정삭 더블 클릭하시고 얘도 얼마요? 10으로 얇게 완료하시고 여기도 이쪽으로 됐죠? 설정값 적용하고 적용하고요. 되셨죠? 알아내고 원점 다시 클릭하시고 M01 켜놓고 하셔야겠죠? 100% 두고. 자, 이제 뒷단에 해당합니다. 어디냐면 이 부분을 가공하는 거예요. 얘는 외경 쪽은 황삭하고 정삭이 끝이고요. 공구가 이제 이쪽으로 타고 넘어가서 가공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축이 여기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건 좀 감안해야 돼요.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센터 드릴, 드릴, 외경 황삭, 외경 정삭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내경 정삭이요. 미안합니다. 내경 정삭이에요. 자, 들어가셔서 한번 스타트 해볼까요? M01 켜놓고, 자, 황삭, 그 다음에 정삭, 자, 센터 드릴, 자, 그 다음에 드릴, 자, 그 다음에 내경, 예, 황삭이죠. 이 내경, 이 VCNC는 내경 쪽만 들어가면 속도가 이렇게 굼뜨더라고요. 예, 이렇게 좀 지켜보고 계시면 아마 완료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완료될 때까지 한번 계속 보기로 하고요. 이렇게 완성되고 있어요. 자, 계속 깎이고 있습니다. 예, 잘 깎이고 있는 중이에요. 네, 깎이고 있는 모습 보이죠? 예, 이렇게 천천히 아마 가공될 겁니다. 얘는 속도를 뭐 제어를 해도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두고 계속 보시면 됩니다. 네, 점점 커질 때마다 커지면서 이제 속도가 조금씩 붙어요. 그렇죠? 희한하죠? 이렇게 지금 되고 있고요.
예, 결국은 얘가 어디까지 깎습니까? 이런 형태를 잡아주는 거죠. 자, 근데 좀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좀 보자면 G코드를 조금 한번 봐드릴게요. 내경 드릴에 보면, 그죠? 사이클은 또 이제 내경은 아마 곧 제가 그 CNC선반 내경 관련된 뭐 동영상 강의는 좀 올려놓을 텐데요. 이 74라고 하는 드릴로 이렇게 뚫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희한하게 Q3000이라는 말이 나오죠. 좀 이게 특이하죠, 그죠? 이제 내경에 이제 드릴로 이제 팩 드릴 할 때 쓰는 이제 용어인데, 여기 이제 3mm씩 들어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내경 황삭할 때 71 사이클을 써요. 얘 71 사이클은 내외경 복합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외경에도 쓰고 내경에도 쓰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남기는 값이 0.4라고 해서 마이너스 값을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쪽을 덜 깎아야 되는 거 맞죠? 그래서 덜 깎는 의미로 마이너스 값. 외경에서 이제 사이클을 줄 때는 플러스 값을 주셔야죠. 맞죠? 덜 깎는 거는, 외경에서 덜 깎는 거는 더 크게 놔두는 거고, 내경에서 덜 깎는 거는 덜 깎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부호가 내경에서는 좀 필요하다는 거, 그걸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끝났네요. 자, 그 다음에 내경 정삭이죠. 이렇게 정삭이 타고 지나갑니다. 예, 이렇게 하면 내경이 끝이 나죠. 자, 그럼 오른쪽 마우스 놓고 공작물 돌리시고, 자, M01 요거 끄고요. 이제 플레이 하시면 이제 외경을 하시겠죠. 외경을 하겠죠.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홈 찌르고 또 나사 찌르겠죠? 이렇게. 자, 됐습니다. 자, 완성됐으면 이제 검증에 들어가셔서 공작물 검사 들어가셔서 이제 요렇게 이제 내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쵸. VCNC가 그래서 이제 내외경 수기로 짠 걸 확인할 때는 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예. 뭔가 치수를 확인할 수 있죠, 그죠? 예. 어쨌든 이런 치수들을 한번 집어넣어 보시면 치수들을 이제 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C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은 머시닝 센터에 관련된 그 다음에 수기를 검증하는 방법, 그 다음에 CNC선반, 특히 축하고 그 다음에 내경이 포함된 축, 그러니까 이 세 가지 타입에 대해서 이런 G코드를 가지고 VCNC로 이제 검증하는 수업을 좀 진행해 보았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바라고요. 어쨌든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